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월드리딩 채널은 수익이 정지됐지만 변함없이 국제뉴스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갑니다. 오늘 방송은 중국의 비약적인 방위산업 능력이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특히 중국은 지난 12월 26일 모택동 탄생일을 맞아 두 가지 종류의 스텔스 전투기를 전격적으로 공개해 미국을 경악했습니다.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CEO 일론 머스크는 이를 두고 미국과 중국이 스푸트니크 모멘트를 맞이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스푸트니크 모멘트는 경쟁국이 갑자기 기술적 돌파를 선보였을 때 이를 따라잡아야 한다는 경각심이 드는 순간을 의미합니다. 일론 머스크조차도 스푸트니크 모멘트라는 표현을 써가며 놀라움을 표시하지만 한국에서는 중국이 뭘 했다고 하면 이를 깎아내리기에 바쁩니다. 굉장히 안 좋은 습관입니다. 스푸트니크 모멘트는 1957년 10월 4일 소련이 지구 궤도에 진입한 최초 인공위성 스푸트니크 1호를 발사해 미국을 경악케 한 데서 유래된 표현입니다. 연말에 중국은 여러 종류의 신무기를 한꺼번에 과시했습니다. 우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젠-50과 젠-36이라는 두 가지 종류의 6세대 스텔스 전투 폭격기와 전투기입니다. 그리고 콩징 산첸이란 조기 경보기입니다. 콩징은 프로펠러가 아니라 제트 엔진을 갖춘 조기 경보기입니다. 또 4만 톤급의 강습 양륙함 쓰촨함도 진수했습니다. 쓰촨함은 전자 캐터펄트도 갖춘 드론 전용 항공모함입니다. 강습 양륙함은 전차나 장갑차를 싣고 상륙 작전에 사용되는 함선인데 이를 대형화해 세계 최초의 드론 항공모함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에다 대드론 마이크로파 방공 시스템 쥐펑 산첸도 선보였습니다. 모두 미래전에 대비한 첨단 무기들입니다. 중국 관영 CCTV의 군사평론가 뚜원롱은 과거 중국은 미국과 소련을 따라가는 추세였지만 이제는 2배 이상의 우위로 그들을 리드할 시대가 도래했다고 말했습니다. 확고한 기술 우위를 확보해 방위산업이 이노베이션을 일으켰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특히 군용 5G 액션 통신은 1만 개 군용 로봇을 연계시킨다고 밝혔습니다. 타이완의 시사평론가인 타이완대 판쥐정 교수는 12월 26일 중국이 두 종류의 스텔스 전투기를 공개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모택동은 살아생전에 약하면 두들겨 맞게 되니 스스로 강해져야 한다고 말한 바 있다고 합니다. 또 중국은 과학연구의 발전 방향을 잘 잡았다고도 평가했습니다. 예를 들어 안후이 중국과학기술대학 교수 판젠웨이는 양자위성의 개발을 주장해왔다면서 그게 20년 전이라고 했습니다. 기술 개발에서 중요한 것은 연구보다는 그게 된다 안 된다, 주변에서 떠드는 게 어려웠는데 결국 정부의 자금 지원을 끌어내는 데 성공했다고 시작했습니다.
판지정 교수는 CCTV 시사평론가 뚜원롱의 말대로 중국은 방위산업의 이노베이션을 이끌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이번에 중국이 개발한 6세대 스텔스 젠36이 세계 엔진 가운데 하나가 램제트 엔진이라면 앞으로 개발하는 7세대 스텔스 전투기는 산소가 희박한 대기권에서도 기동할 수 있는 본격적인 램제트 엔진 전투기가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타이완의 또 다른 시사평론가 라이 유에체는 5세대 스텔스 전투기 분야에서 중국은 미국을 따라잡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를테면 미국이 F-22를 본격적으로 양산하지 못하고 있는 반면 중국은 젠20 전투기의 양산 체제에 들어갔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F-35에 중국은 젠35로 대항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6세대에서 이룬 비약적 발전은 놀랍다고 했습니다. 대기권까지 올라가는 6세대 스텔스 전투기는 최고 속도가 마하 4에 달하고 위성의 도움을 받아 전방위를 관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스텔스 기능은 기본인데다 AI를 활용해 표적 획득과 항법 능력에서 기존의 미국 전투기를 압도한다고 분석했습니다. 미국도 바이든 행정부에서 6세대 스텔스 전투기를 개발하네 마네 하다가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 시작도 못한 상태라 이를 차기 트럼프 행정부에 떠넘긴다는 계획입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